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철쭉의 계절. 저 뒤에 빨간 철쭉 참 예쁘죠? 빨갛다, 노랗다. 그 뭐 배운 지식이지만 여기에서 분별하잖아요. 여기에서 생각하고. 빨간색이네, 흰 철쭉이네, 빨간 철쭉이네, 분홍색이네. 어디서 합니까? 그 배운 지식을 다 여기서 활용하고 쓰고 살고 있잖아요. 근데 쓰고 살고 살, 사는데 누가 뭐라 합니까? 그런데 그걸로 인해서 괴로움이 찾아오니까 그게 문제죠. 생각을 쓰고 분별을 쓰고 의식을 쓰고 감정과 어, 느낌, 기분을 다 쓰고 사는데 어, 자유민주국가에서 그걸 쓰고 사는데 누가 나무랄 사람 없잖아요. 근데 그걸 쓰는 속에서 고통이 따르고 괴로움이 따르고 스트레스가 <laughs> 어? 생기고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이 공부길로 지금 들어오셨잖아요. 해봅시다. 이까짓 거 뭐라고, 이 공부가 뭐라고. 그거 별거 아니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렇게 뭐 심, 난행고행해서 해내야 되는 그런 공부가 절대 아닙니다. 뭐 선정삼매에 들어야 되는 그런 공부도 아니에요. 불가에서는 그 선정삼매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뭔가 대단한 걸 얻은 것처럼 어? 여기죠. 뭐 도가 깊은 것처럼. 단상이변에 빠진 거라니까. 양변을 벗어나야 되는데 없다는 쪽에, 없는 거에, 무기공에 빠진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는 거에. 그 가, 아무런 생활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응? 그 선정삼매에 빠져들어서 뭐 시간이 흘러더 흘러가는지도 모르고 앉아있다가 깨어나면은, 그럼 현실로 돌아오면은 그 스트레스가 없고 고통이 없고 고민이 없습니까? 그 속에 빠져 있을 때야 뭐 편안하고 좋겠지만, 그렇지만 그 속에서 빠져나와서 일상을 살아가는 속에서 과연 생각과 분별에 걸림이 없느냐고, 자유롭냐고. 안 돼요, 그게. 그래서 그렇다고 마냥 뭐 선정삼매에만 빠져가지고 어? 있을 수 있습니까? 밥도 먹어야 되고 화장실도 가야 되고 생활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공부는 일상을 살아가는 이 속에서, 이 속에서 내 의식을 쓰고 살고 감정을 쓰고 살고 기분을 쓰고 살고 분별과 망상을 다 쓰고 사는 이 속에서 자유가 있고 어? 저 여유로움이 있는 거지. 어떤 뭐 상태를 만들어서 거기에 안주하고 거기에 빠져들어 가지고 편안함을 느끼는 그런 공부가 절대 아닙니다. 모든 걸 오온육식을 쓰고 살고 저, 저, 저 버릇대로 습관대로 사는 속에서 속에서 안락함을 누려야지. 그러자고 이 공부길을 지금 공부를 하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세상 살아보니까 고통스럽고 괴로우니까 그 너무 생각에서 한번 벗어나고 싶어서, 이 가짜배기 마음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나라는 이 의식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또 이 몸뚱이 얼마나 애물단지입니까? 여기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이 길을 지금 가고 계시잖아요. 됩니다. 여기에 있어요. 정답은 여기에 있고 길도 여기에 있고 여기에서 일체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아니, 되더라니까요. <laughs> 아니, 관심만 갖고 이것만 향해서 이것만 바라보고 오매불망 갔더니 아, 그런 행운이 찾아오더라고요. 뭐 그런 길을 뭐 알고 정해놓고 갔습니까? 제가 그냥 갔죠. 그냥 믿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그렇게 갔, 이, 이런 행운이 오더라고요. 물론 저 역시도 공부 중에 있을 때는 참 죽네 사네, 어, 그만 포기할까 별의별 생각도 다 하고 고난도 겪었죠. 그렇지만 또 이왕에 시작한 거 또 그만둘 수 없, 없잖아요. 자존심이 있지. 그래서 밀고 나가고 또 때를 기다렸더니 그렇게 경험이 오더라고요. 다 됩니다. 그러니까 관심을 여기다 제대로 두질 못하니까, 아, 그냥 이 참 말의 한계야 이게. 처절하게 여기다 관심 두셔야 돼요. 세상 사는 모든 거 다 이제 내려놓고, 나라는 뭐 자장 일체 모든 거 내려놓고 오로지 이것만, 뭔지 몰라. 근데 이걸 하잖아. 그럼 믿고 가는 거야. 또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다 깨달음을 얻고 편안함을 누리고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그분들을 모델 삼아서 믿고 가면 되는 거예요. 뭐 의심할 것도 없어. 따질 것도 없고 물을 것도 없어요. 뭘 의심하고 뭘 따지고 뭘 묻고 답하고 그럽니까? 뭐가 있어서. 다 생각이고 망상이고 분별이라니까. 그 모든 거에서 벗어나 버리자고 이 귀한 시간 내 가지고 공부하는데 자꾸 망상에 빠져들고 생각에 자꾸 끌려다니지 마시고 오로지 이것만 무심으로 그냥 그냥 이거라. 그냥 그냥 순수한 어린아이처럼 엄마가 어린아이 돌보는 그런 심정으로 어? 이 공부하시면 돼요. 할 일 하면서 마음으로만, 마음으로 마음으로 관심 두면 되잖아요. 여기에다 몸이 있으니까 몸은 일상 사시면서 마음으로 마음으로 하는 공부예요.
어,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린아이가, 응? 집안에서 노는데 엄마는 엄마 할 일 하면서 항상 신경, 모든 건 관심은 어린아이한테, 애, 애한테 가 있잖아요. 행여나 뭐 다칠까 사고가 날까 그런 심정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엄마는 엄마대로 일을 하면서 마음만 여기에다 두면 되는 거예요. 마음 공부예요. 마음 공부. 어디 몸뚱이를 가지고 어디 가서 뭐, 응? 가부좌 틀고 앉아가지고 그 선정삼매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공부길 아닙니다. 그 병 걸린 거예요. 아, 제가 그 불교에 대해서 몰라도 그, 그 정도는 알겠더라고요. 생각과 그, 그 선정삼매라는 건 결국 뭐냐? 자기 생각에 자기 의식에 갇혀가지고 그 속에서 지금 헤매고 있는 거야. 거기를 벗어나 버려야 되는데, 거기를 벗어나서 자유를 찾아서, 아니 이렇게 사, 살아도 늘 선, 삼매라니까? 일행삼매, 뭐 일상삼매 그런 말 있잖아요. 그런 말이 그냥 허투루 나온 말이 아니에요. 이렇게 살아가는 이, 이 자체가 삼매라. 뭘 따로 어떻게 형식을 취해야 되고 어떤 상황을 만들어 가야 되는 그런 공부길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그동안 이 공부와 관련해서, 불교와 관련해서 보고 듣고 배운 지식, 아르마리, 경험을, 경험했던 것, 또 경험을 통해서 얻었던 것, 일체 모든 것 다 무시하고 이건 아니다 하고 새롭게 가셔야 돼요. 오로지 이 하나만 보고 단순하게, 단순하게. 생각 자꾸 복잡할 거 없어요. 뭐가 있어서 복잡해, 이게 생각이. 뭐 있어서 복잡한 생각을 가질 필요가 뭐 있습니까? 응? 뭘 하라는 것도 아니고, 뭘 어디를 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오로지 관심만 가지면 돼요. 뭐 이, 이 공부한다고 어디 뭐 성지순례 가야 되고, 뭐 인도를 갔다 와야 되고, 저 동남아를 <laughs> 갔다 와야 됩니까? 아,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뭐 석가모니에 대해서 뭐, 어? 유식하게 뭘 많은 걸 알아야 됩니까? 역대 부처님들에 대해서 뭘 알아야 됩니까? 아는 만큼 이 공부길은 늦어진다니까. 모르고 가는 게 더 빠르고 더 수월하고 더 깔끔한 공부가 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자, 이것뿐이에요. 이 하나. 이것만 보고 가십시다. 자, 어디냐. 탐진치가 있기 때문에 계정혜를 세우니 본래는 번, 번뇌가 없다면 어찌 깨달음이 있겠느냐. 그렇죠. 우리 저 세간에서 많이 그러죠. 탐진치를 끊어내고 계정혜를 닦아야 된다. 그럼 반대로 계정혜를 끊어내고 탐진치를 닦아야 된다. 아, 이거 뭐 틀린 말이. 계정혜를 끊어내고 탐진치를 닦아야 된다. 그러니까 말 따라와 버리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뭐, 뭐 탐진치를 끊어내고 계정혜를 닦아야 된다, 이 말만 맞습니까? 이 자리에서는, 이 자리에 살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어떤 말을 해도 그냥 결국은 여기에서 일이라. 어? 이제 분별을 해서 따지고 들면은 계정혜를 꺼내놓고 탐진치를 닦아야 된다, 물론 이 말이 틀리죠. 그렇지만은 그 이전에 이 근본 자리에서 일이라, 근본 자리를 한번 확인하시면은 그 말이나 그 말이나 결국은 다를 바가 없는 말이라니까. 물론 자 세상을 살아가는 데서는 또 교리적으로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뭐 탐진치를 끊어내고 계정혜를 닦아야 된다 그러죠. 근데 끊어낼 탐진치도 없어요. 아, 탐진치가 우리 일상 살아가는 모습 아닙니까? 탐내고 속내고 집착하고 때로는 어리석고, 아무리 세상 현명하게 살았다 해도 제삼자의 입장에서 보면 또 어리석은 면이 또 있어요. 아니, 나 자신이 알죠. 아, 내가 왜 바보처럼 그때 그렇게 했을까. 그런 또 후회도 있잖아요. 아, 좋은 게 있으면 좋다고 막 집착하고, 싫은 게 오면 싫다고 또 집착하고, 또 화내고 시비하고, 다툴 일 있으면 또 다투고 시비하고 화내고, 아, 그럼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뭐 이 공부했다고 뭐, 뭐 사람이 뭐 하루아침에 확 바뀝니까? 바뀌면은 안 된다니까. 살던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속에서 어? 걸림이 없고 흔적이 없고 마음에 장애가 없는 거지. 뭘 어떻게 조작해서 뭘 얻는 그런 공부길이 절대 아닙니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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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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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배웠던 모든 흔적 다 지우시고 결국은 거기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거기에서 깔끔하게 결국은 벗어나야 이 기, 공부가 깔끔한 공부가 되고 흔적 없는 공부가 되지. 그 배운 지식 아르마리 잔뜩 끌어안고 이 공부길 못 갑니다. 본래 번뇌가 없다면 어찌 깨달음이 있겠는가? 그렇죠. 고통이 있으니까 그 거기에서 벗어나려고 이 공부를 하는 거지. 편안하고 좋은 일만 있으면 뭐 이 공부할 이유가 없죠. 번뇌 즉 보리라고 그러잖아. 번뇌 즉 보리. 어? 번뇌 망상 근심 걱정이 결국은 이 자리라. 여기에서 일이라. 여기에서 일. 그러니까 그 일어나는 생각, 생각 가지고 자꾸 씨름하지 마시고 오로지 이 하나만 보고 가시면 돼요. 이거. 그 생각이 일어나든 말든 물론 힘들죠. 자꾸 그놈한테 끄달려가고 그놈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그러다 보니까 힘들지요. 그렇지만 어떡합니까? 아, 이 공부가 아직 완성이 안 돼서 힘이 없는데. 근데 공부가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와서 어느 정도 살아보니까 이제는 조금씩, 그러니까 그 번뇌 망상에서 자유로워지는 그런 시간들이 주어지더라고요. 그런 날을 위해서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요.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자, 이거. 그러면 조사가 말했다. 부처님께서 모든 법을 말씀하신 것은 모든 마음을 없애려 하셨기 때문이다. 나에게는 어떤 마음도 없으니 모든 법이 무슨 소용이 있으랴. 마음이 없다. 마음이 없어서 없습니까? 그 모든 거에서 벗어나 버리니까. 그러니까 목 잘리고 턱밑 빠지는, 빠져버리니까 생각에서 벗어나고, 이 가짜배기 마음에서 벗어나 버리니까. 그렇다고 생각을 못 쓰고, 안 쓰고 삽니까? 그렇다고 마음을 안 쓰고 삽니까? 다 쓰고 사는데 없어. 생각도 쓰고 살고 분별도 쓰고 살고 내 마음 내 마음 하면서 나다 나다 하면서 다 말로는 다 하고 하면서 사는데 이젠 더 이상 거기에 걸림이 없어요. 아, 그게 묘해요. 와서 직접 겪어보세요. 아, 야, 흔적이 없네. 이 공부하기 전에는 뭐, 뭡니까? 나라는 의식이 뭐 생각 안 해도 저절로 그냥, 어? 강했잖아요. 그 의식이. 내 마음, 내 마음. 뭔가 늘 이 가슴에서, 마음에서 내 마음이라는 놈이 발동을 하고 시비를 하고, 또 생각은 어떻습니까? 머리에, 머릿속에서 생각은 끝없이 이어져 가죠. 내 생각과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 모든 거에서 싹 벗어나 버리니까, 야, <laughs> 이야, 한번 직접 경험해 보세요. 이거는 말로 해가지고는 어떻게 표현을 못 합니다. 직접 맛을 보셔야 돼. 직접 효과를 보셔야 돼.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요. 그, 그놈의 마음에 쩔쩔 마음 때문에 고, 음, 힘들어 하지 마시고, 이거 한번 제대로 공부해 버리면은 그 모든 거에서 해결이 되고 해방이 되고 벗어나 버리는데, 강인한 마음, 강인한 정신 가지고 이것만 보고 가시면 됩니다. 자, 이겁니다.